아, 이 속도가 상당히 빠르네요. 와,
여러 가지 건조 시설들이 많은데 예전에는
다 손으로만 하는 거니까.
손으로만 할 뿐만 아니라 그걸 나락을 훑어가지고 뭐, 뭐라고 해야 될까요? 나락을 훑어서 기-, 길에다 말린 적이 없었거든요. 제가 어릴 때 기억은.
음,
나락을 훑어서 바로 가만히 있다 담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 탑을 만들어서 거기다 탑에다 저장해 놓고
네,
함석으로 나락탑 싸가지고 이렇게 퉁구리 만들어서 거기다 저장해 놓고 그랬는데, 근데 그 나락을 길에다 펴서 널려서 말리기 시작한 것은 어느 때부터 생긴 거냐면요, 콤바인으로 비면서부터 생긴 거거든요.
네, 음, 음, 그럴 것 같아요. 제 예상에도 도정기가 도정기가 심, 수분도가 높으면은 도정기가 이게 얘가 도정이 안 되고 뭉그러지니까 서버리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도정기에 맞추는 거야. 이게 제일 좋은 밥맛이라든가 제일 좋은 상태에 맞추는 게 아니라 기계에다가 맞추고 있는 거지 지금. 이게 이 말리는 거나 이런 거를.
네. 모든 게 이제 그렇게, 그렇게 되어, 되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예전에는 그렇게 해서 그 저기다가 해놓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이 나락을, 나락을 이렇게 털어가지고 말려서 수분을 맞추는 게 아니라 나락을 비워가지고 말려서 거기서 다 이렇게 나락이 다 고슬라져서 수분도 다 빠져나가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나락을 훑는 거거든요.
네. 음. 음.
훑는 것도 이제 지금처럼 가을에 훑는 게 아니라 보통 나락가리를 싸놓고 그것을 그 가을 일 다 끝나고서는 이제 가을 늦지막히 늦가을부터 시작해서 겨울 내내 이제 나락을 훑는 거거든요.
음.
콜테로 훑고 저기로 동네 돌아가면서 그냥 품앗이해서, 네, 겨울에 눈 맞으면, 눈 맞으면서 이제 그 훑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 네, 네. 맛이 그렇고. 아무, 아무래도 그랬을 테니까. 음, 음.
근데 지금처럼 하는 방식하고는 옛날 방식은 너무 틀린 거예요.
그러게.
근데 그걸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혹시나 나락을 일찍 피, 일찍 비어서 일찍 훑은 사람은 수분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것, 그것도 이제 그 그때 기억이나 얘기를 어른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가을바람 치는 곳에다 쌓아두면은 그 바람에 솔아서 찬 기운에 솔아서 이게 수분이 빠져나간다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점차 점차 빠져나가서 봄쯤 되면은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고 요즘 지식으로 친, 저희 수분을 제어한다, 잰다면요.
음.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놔두면 놔둘수록 그 모든 열매들이 그렇잖아요. 놔두면 놔둘수록 물기가 빠지고 마르잖아요.
그죠? 네.
고구마도 놔두면 겨우내 놔두면 그냥
네. 쭈글쭈글해지는 것처럼.
봄 되면 쭈글쭈글해지듯이 나락도 똑같아요.
그냥 네.
그렇게 해서 쭈글쭈글해지고 이렇게 기-, 기운이 빠지고 진기가 빠져나가서 이게 겨울 지나고 봄 되고 하면 이렇게 맛도 변하고 이렇게 점차 점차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